You took the part that once was my heart. So why not take all of me?
저희 재뉴 대한체육회는 열여섯 개의 가맹단체와 두 곳의 웰링턴과 크라이스트처치의 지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홍배관 오클랜드 총영사님, 멜리사 리 국회의원님, 그리고 역대 회장님들, 그리고 내빈 여러분, 다소 쌀쌀해진 날씨에도 오늘 재뉴 대한체육회 이취임식에 이처럼 많이 참석해 주신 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저는 지난 이 년간의 재뉴 대한체육회장직을 마치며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전하고자 합니다.
아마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렇게 많은 분이 모여서 한인 회합을 가지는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
아, 손조훈 회장님 너무나 축하드립니다.
십사 대 회장 취임을 축하드리고 십삼 대 홍승필 회장님의 이임도 축하드리는 이 영광된 자리에 우리가 초대받아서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
사무처장 나호정 이하 어, 내용 같습니다.
네, 그 십사 대 신임 회장단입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임명장 유광석 귀하를 십사 대 제 뉴질랜드 대한체육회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 재뉴 대한체육회장 손조훈.
영사님 얼굴이 안 보여. 가려서 에이씨. 다시 해, 다시.
재뉴 대한민국 체육회, 체육회와 교민 화합을 위하여!